조금만 더, 더 가야돼요 더 가야 돼, 조금만 더, 더 오케이 레디, 고! 리스트 리, 여기도 리스트 레디, 고! 스톱 엘보 파울 원 엘보 파울 조금만 더, 오케이. 얼굴. 리스. 레디, 고! 위너. 아, 조금만. 오케이, 좋아요. 레디, 고! 위너. <laughs> 아, 오케이, 조금만 더. 오케이. 레디, 고! 첫 <laughs> 매치. 조금만 펼게요. 조금만 더. 레디, 고! 위나더 피셔야 돼 오케이 좋아요 레디 고 슬립 아웃 트램 매치 좀더 피게요 오케이 레디 고 술도 위험해요지고 미나 리스트 리스트 레디 고 민호 리스트마지막이야리스트 오케이. Ready, go. 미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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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 15 파운드, 한번더픽 오케이, 리스트 좀만. 레디, 고. 스탑 오케이. 레디, 고. 스 오, 케이좀더픽 오케이. 레디 고! 아아악! 틀린 매치 동구! 여리스 레디 고! 아아아아아아아악! 아아 힘 아아 아 리스트 여기도 좀만 더 오케이 okay, yeah. 좋아요 레디 고! 에이, 스톱, 위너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자, 레디, 고! <laughs>

편. 오케이 좋습니다. 레디 고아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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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. 오케이. 레디 고! 아! Okay. Ready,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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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아이고. 자 리스트, 리스트 한 피면 돼. 오케이, okay. 렇게호수고하셨니다 <laughs> 아, 아. 여기 리스트 한피 돼요. 리스트 좀만 더. r 디 a d 리스트 여기 리스트. 러디고 아 민아 아 민아 오케이 러디고 아 <laughs> 민아 <민어>. 오케이 <Okay. 웃음> 영빈 너클 좀만 오케이 러디고 아자자 리스트 리스트 러디고

민호, 너무 좋다. 자, 숄더 들어오면 안 돼요. 자, r e a d 감사합니다. ready go. r e a 뭐 괜찮아, 아 됐어! 됐어! 찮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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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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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디, 고! 괜찮아. 예! 괜 고! 아괜찮 어, 오케이 좋아요 여기 레디 go go 투 파울로 민아 좀만 더 좀만 더 레디 go <laughs> <laughs> 조금 좋아요. 만더 뛸게. 오케이. 워디코. 스타트. 스트오 매치. 리스 여기, 오케이, 자, 레디, 고, 자, 손 보고, 스타, 앨보 팔, 팔꿈치가 떴어요, 자, 손 보고, 손, 네, 자, 레디, 고, 아, 스타, 스 팔, 민혁, 성, 자, 자. 손 보고, 자, 레디, 고, 스타, 앨보 팔, 열다. Ready, go! Star. y o 좋아요. 자. Ready, go! Okay. l e t e t s g go! l e t